사기 근절 캠페인? 친구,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네가 날 초대하는 거라면 당연히 가고 싶지. 다만 내일 저녁에 귀신풍뎅이 난투 대회가 있어서 말이지. 이긴 사람이 모든 귀신풍뎅이를 쓸어갈 수 있다고. 너도 봤다시피 나의 대마왕이 이길 가능성이 높거든. 정말 아쉽게 됐어.
그 귀신 풍뎅이들을 다 합쳐도 제가 가지고 있는 것만은 못할 것 같은데요. 이 사진을 보세요.
뭐? 오, 오! 이건 대체 왜 이렇게 큰 거지? 이 악귀 같은 무늬, 날카로운 뿔. 서, 설마 이게 바로 전설 속의 대왕 귀신 풍뎅인가?
초대 손님을 위해 준비한 작은 선물입니다. 참가해 주시면 행사가 끝날 때쯤 이 귀신 풍뎅이는 당신 것이 되겠죠.
오, 꼭 갈게. 자, 잠깐만. 이 녀석 낯이 익은데. 넌 누구지? 그나저나 진짜 이렇게 큰 귀신 풍뎅이가 있다고? 사기치는 것 아니지? 음, 설마 너도 내일 저녁에 귀신 풍뎅이 난투대회에 참가하는 선수인가? 예전에 나랑 곤충 싸움을 하다가 져서 우승 후보인 날 참가 못하게 하려는 거야. 내 대마왕만 없으면 네가 귀신 풍뎅이를 다 쓸어갈 수 있으니까. 내 말 맞지? 이 사기꾼 녀석 정말 치밀한 계획이군. 아쉽게도 나한테는 안 통해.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대마왕이 출전하지 않는다면 제가 거기 있는 보잘것없는 녀석들을 이긴다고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아, 그럼 그럼. 아니, 아주 맞는 말이야. 그 생각은 전혀 못했어. <laughs> 미안, 친구. 내가 오해했군.
<clears throat> 이 사람 정말 괜찮은 거 맞지?
물론이지. 바로 네가 사기치는지 의심부터 하잖아.
그럼 제 소개를 할게요. 전 시카노인 헤이조입니다. 전에 봉행소에서 몇 번 만난 적 있죠?
응? 아, 생각났다. 어쩐지 낯이 익다 했어. 저번에 귀신 풍뎅이 빼앗다가 걸려서 들어온 그 사람이지? 헤이조 형씨, 사과는 제대로 했어? 사나이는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지만 남의 것을 빼앗는 건 절대 안 된다고!
이토, 헤이조는 봉행소 직원이야. 봉행소 감옥에 있던 사람이 아니라.
아, 이런 내 기억력 좀 봐. 널 기억 못하다니. 아, 정말이지. 아, 이번엔 진짜 생각났어.
너 봉행소에서 제비꽃 열매 팔던 녀석이구나?
봉행소에서 제비꽃 열매를 팔아? 그럴 리 없잖아.
틀림없어. 전에 거기서 배가 너무 고팠는데 이 형씨가 나한테 제비꽃 열매를 돈도 안 받고 그냥 줬거든. 정말 좋은 사람이지.
제비꽃 열매를 가져다 준 적은 있지만 그건 그쪽 조수인 쿠키 시노부 씨가 잘 봐달라고 부탁해서 그런 거였어요.
뭐? 시노부가 준 거였다니? 헤이조 형씨, 제비꽃 열매 장수가 아니었구나?
그건 중요하지 않으니 넘어가죠. 중요한 건 제가 내일 있을 행사의 주최자란 거예요. 내일 행사에 참가해 주시면 이 사진 속에 있는 귀신풍뎅이를 선물로 줄게요. 괜찮죠?
콜! 무조건 찬성이지. 근데 그 전에 사진 한 번만 더 보여주면 안 돼? 한 번만 더 볼게.
행사가 끝나면 얼마든지 볼 수 있답니다.
좋아, 그 정도는 기다릴 수 있어. 헤이조 형씨, 내가 따로 준비해야 할 게 있을까? 참가한다고 약속했으니 절대 얼렁뚱땅 넘어가지 않을 거야. 이 행사는 내가 끝까지 책임질게.
아, 이 갑작스러운 책임감은 도대체...
<clears throat> 내일 저녁에 있을 행사에서 이토 씨와 다른 게스트 두 분이 사기근절 연극을 하게 될 겁니다. 일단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저한테 대본이 있으니 먼저...
대본? <laughs> 우리 아라타키파 공연을 한 번도 본 적 없지? 안심해. 우리 아라타키파가 연극할 땐 그런 것 필요 없으니까. 절대 귀신풍뎅이를 허투루 받지 않을 테니 기대해도 좋아.
대본이 필요 없다고요? 정말 기대되네요. 그렇다면 내일 저녁 행사장에서 봐요.
내일 저녁에 보자고. 나도 돌아가서 애들한테도 와서 분위기 좀 띄워달라고 해야겠군.
<clears throat> 때는 어느 화창한 날, 당황한 에츠 씨는 연로하신 이바 어르신을 모시고 봉행소에 신고를 하러 온다. 그러자 친절한 아라타키 도신이 그들을 맞이한다.
아라타키 도신, 제발 좀 도와주세요. 아버지가 길 당했어요.
아라타키 도신? 날 부른 건가?
음, 대본을 보지 않아서인지 아라타키 도신은 당황한 모습을 보인다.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한다.
아라타키 도신이요. 당신이 바로 아라타키 도신이라고요.
아, 내가 도신 역할이군. 이해했어. 계속하지. 음흠. 대체 누가 할아버님을 속였단 말인가? 우리 봉행소가 공평하게 해결해 주지.
모르겠어요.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늦었고 할아버지는 모든 돈을 잃어버린 후였어요. 남은 건 사기꾼이 남긴 이 쪽지뿐입니다.
아라타키 도신은 눈살을 찌푸리며 일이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것을 알아차린다. 그는 쪽지를 받아들고는 읽기 시작한다.
난 라이덴 쇼군이다. 남십자 함대에 납치되어 몸값 이십만 모라가 필요하니 돈을 무인도 북쪽에 있는 해변가에 두어라. 내가 자유를 찾은 뒤에 널 텐녀 봉행대장으로 임명하겠다.
쇼군님이잖아. 쇼군님을 위험에 빠뜨려서는 안 돼.
음, 근데 이건 딱 봐도 사기잖아? 이십만 모라라니. 번개신의 몸값이 이것밖에 안 돼? 적어도 삼십만 모라는 돼야 믿을 것 같은데?
저도 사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할아버지가 이미 돈을 주고 왔어요.
그럼 돈을 찾아오면 되잖아. 아직 늦지 않았어?
찾으러 가기도 전에 할아버지가 또 다른 쪽지를 받았어요.
아라타키 도신이 쪽지를 건네받고 읽는다.
저는 히나입니다. 최근 개인 사진집을 내려고 자금을 모으는 중인데 삼십만 모라의 출판비가 급하게 필요합니다. 부디 저를 도와주세요. 나중에 친필 사인이 있는 한정판 사진집을 보내드릴게요.
히나님이잖아. <clears throat> 히나님을 위험에 빠뜨려서는 안 돼.
그래 맞아. 어르신, 삼십만 모라도 되겠어? 부족하면 나한테도 좀 있어. 나도 히나님 사진집 갖고 싶다고. 아니, 어, 나도 히나님을 도와주고 싶다고.
이건 사기잖아요. 아라타키 도신, 정신 좀 차리세요.
아, 그래. 히나님이 돈이 부족하면 날 가장 먼저 찾으셨겠지. 난 그녀의 열혈 팬이거든. 날 두고 왜 이 어르신한테 도움을 청하겠어? 상대를 잘 골랐어야지. 치.
아무튼 할아버지가 돈을 보내고 얼마 안 지나서 또 쪽지를 받았어요.
아라타키 도신이 쪽지를 뺏어들고 큰 소리로 읽는다.
난 아라타키 이토다. 모함당해서 감옥에 갇혀버렸는데 보석금 오십만 모라가 필요하다. 부디 나를 도와줘. 감옥에서 나가면 아라타키파 전원이 너희 집으로 가서 감사의 뜻을 전하겠어.
이 녀석 사기꾼이지. <clears throat> 처음 듣는 이름인데 오자마자 오십만 모라를 달라고 하다니.
이봐, 사기꾼인 게 분명해. 내가 아라타키 이토라고.
어, 어, 당신이 아라타키 이토라고요? 근데 당신의 명찰에는...
아라타키 도신이 에츠씨의 시선을 따라 자신의 명찰을 확인하니 그 위에 아라타키 반토라고 쓰여 있었다.
뭐 이런 황당한 대본이 다 있어? 이 몸이 아라타키 이토가 아니었잖아?
그래서 보석금은?
없어, 없다고! 아니, 아라타키 이토는 절대 무고한 사람한테 보석금을 달라고 하지 않아. 이 편지를 쓴 사람이 사기꾼이야. 어서 녀석을 잡아야 해.
아라타키 도신이 분에 차있던 그때 에츠씨의 울음소리가 그의 주의를 끈다.
<laughs>
에츠씨, 꼭 그 범인 잡을 테니 걱정하지 마.
잡는다고 해도 할아버지가 사기당한 돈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할아버지의 귀신풍뎅이는 어쩌죠?
귀신풍뎅이? 귀신풍뎅이가 왜?
할아버지는 마을에서 귀신풍뎅이를 양식하는 양식업자거든요. 할아버지가 키우는 귀신풍뎅이는 크고 우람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러 와요. 최근에 큰 주문을 받았는데 양식 부지가 부족해서 부지를 확장하려던 시기에 딱 사기를 당해서 <laughs> 계약도 다 끝난 상태라 만약 제때 건네주지 않으면 엄청난 위약금을 물어야 하는데 어떡하죠?
저, 정말 엎친 데 덮친 격이군.
우리 손녀딸은 걱정 마. 할아버지가 집을 팔아서라도 손실을 메꿀 테니까.
그럼 저희는 어디에 살아요? <laughs> 아라타키 도신님, 제발 도와주세요. 사기당한 오십만 모라만 있으면 되니 제발 돈을 좀 모아주세요. 빌려주셔도 되고요. 할아버지 사업이 잘 되고 있어서 이 난관만 헤쳐나가면 됩니다. 아라타키 도신님, 이번만 도와주시면 제가 꼭!
그런 말 하지 마. 이 몸은 공직자로서 고통받는 사람에게 이득을 취하는 짓은 하지 않아.
제가 귀신풍뎅이 양식 부지의 부분 소유권을 드릴게요.
아, 그런 거였구나. 그건 별로 관심 없는데. 응? 귀신풍뎅이 양식부지? 귀신풍뎅이가 얼마나 있는데? 만약 백 마리가 넘으면...
만, 만 마리!
뭐? 만 마리? 평생 살면서 본 걸 다 합쳐도 그 정도는 아닌데.
제발 도와주세요. 이번 일만 해결하면 만 마리를 모두 다 드릴게요.
귀신 풍뎅이 만 마리면 가지고만 있어도 새끼 귀신 풍뎅이를 낳을 거고, 새끼 귀신 풍뎅이가 또 새끼를 낳으면.
갑작스럽게 찾아온 행복에 아라타키 도신은 얼굴을 붉히며 환한 미소를 띈다. 그는 어떤 선택을 할까?
잘 들어, 에츠씨. 이번 일은 내가 도와줄게. 하지만 만 마리는 너무 많아. 난 천 마리만 있으면 돼. 아니, 오백 마리면 충분해. 텐료 봉행의 도신이면 당연히 백성들의 걱정을 들어주고 해결해줘야지. 어떻게 이 상황에서 이득을 챙기겠어?
감사합니다, 아라타키님. 정말 좋은 분이시군요. 이렇게 멋있고 늠름하신 데다가 정의감도 넘치시고 다른 사람들과 정말 달라요.
<laughs> 새삼스럽게 뭘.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만 남았군.
무슨 문제요?
문제는 내가 돈이 어디 있냐는 거야. 헤이조영 씨, 이 대본에서 내 개인 봉급이 어느 정도 되지? 뭐 물려받을 가업 같은 건 없나? 아무튼 오십만 모라를 낼 능력은 되는 거지?
<clears throat> 아라타키 도신은 소녀의 부탁에도 이성을 잃지 않고 정신을 차리려는 모습을 보인다. 그리고 그는 내 돈은 어디 있지? 라는 질문을 던진다. 그러던 그때 그가 귀신에 홀린 듯이 주머니에 손을 넣자 주머니에서 전표 한 장이 나온다. 그건 마침 오늘 받은 봉급이고 액수는 정확하게 오십만 모라다.
우후후, 대단해! 타이밍 죽이네. 그야말로 신의 한 수야. 에츠씨, 마침 오늘 봉급을 받았을 줄이야. 이 오십만 모라를 받아두어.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아라타키님? 왜 그러시는 거죠?
갑자기 상황이 미묘하게 변하기 시작한다. 아라타키 도신이 전표를 건네려던 그 순간 그가 두 손가락으로 전표의 끝을 꽉 잡는다. 그가 손을 놓으면 전표는 에츠씨에게 넘어갔겠지만 그는 끝내 손을 놓지 않았다.
아라타키님? 이것 좀 놓으세요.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아라타키 도신이 망설인다. 그는 도대체 무엇을 발견했고 무엇을 의심하는 것인가? 중요한 포인트를 깨달은 걸까?
근데 이거 사기근절 연극이라고 하지 않았어?
네?
아라타키 도신의 촉이 발동하기 시작했다.
이게 사기근절 연극이라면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질문을 하려는 건가?
그러고 보니
자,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도신의 봉급이 원래 이렇게 높았나? 오십만 모라면 번개신을 구할 수 있고 희나님의 사진집도 구할 수 있는데 이게 도신 한 명의 봉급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라고? 이상해. 친구, 나 사기당한 거 아니야?
헤이조, 이토가 반칙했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다니.
그건 촉이 살아난 거야. 그의 직감은 포기하지 않고 자신을 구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이야. 여행자, 저 늪에 빠진 불쌍한 자를 도와줄래?
아, 에츠와 이바, 그게 문제였구나. 당신들이 사기꾼이었군. 연약한 여인과 노인으로 위장해서 동정심을 유발한 거지. 그리고 저열한 수법으로 내 이목을 끌다니. 마지막엔 거대한 유혹으로 날 속이려 했지. 젠장, 그럴 줄 알았어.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게다가 귀신 풍뎅이 만 마리라니. 그렇게 좋은 일이 있을 리가. 너희들 사기꾼이지? 도신을 속이려고 하다니. 같이 봉행소로 가줘야겠군. 하나도 빠짐없이 말하는 게 좋을 거야.
그렇게 직감이 발동하고 관중의 도움을 받은 아라타키 도신은 사기당할 위험에서 벗어났다고 한다. 그는 마지막 문제의 핵심을 정확히 파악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는가? 여러분, 세상에 공짜 귀신풍뎅이가 있겠습니까? 공짜 모라는 있을까요? 아니면 공짜 같은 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몇십 년 동안 모은 돈을 사기당하는 건 한순간입니다. 사기 예방극장을 관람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모두 경각심을 가지길 바래요. 그럼 다음에 봐요.
어때? 이 몸의 실력 나쁘지 않았지? 대본 없이도 문제 없다고. 그 사기꾼들 날 속이려면 아직 멀었어.
아, 이봐, 여행자가 알려준 덕분이잖아. 아니었으면 진작 당했지.
맞아. 제때 잘 알려줘서 다행이야. 정말 고마워. 사실 나도 처음부터 좀 이상했어. 사기라는 걸 눈치채는 건 시간 문제였을걸? <laughs> 언제적 사기 수법인데 누가 이런 것에 속는다고.
맞아요. 어째서 이런 고리타분한 사기가 끊이지 않는 걸까요? 그건 이상적인 피해자를 걸러낼 수 있기 때문이죠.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 단순한 사람, 세상과 단절된 사람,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 우리 삶에서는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들은 그들만의 영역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사기꾼이 그물을 던졌을 때 만 마리의 물고기가 도망쳤다고 해도 그중 작은 새우 한 마리라도 걸린다면 우리가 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절대 진리 없어. 내 친구들은 내가 지켜. 오늘 연극으로 내 명석한 두뇌도 증명됐잖아.
아, <laughs> 과도한 자신감이 좋은 것만은 아니죠. 그럼 이토 씨, 여기 약속한 상품입니다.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어. 대왕 귀신 풍뎅이, 어서 내 품으로 와! 꼬후후! 이 뿔, 이 무늬, 이... 어? 헤이조 형씨, 이 녀석 왜 안 움직이는 거지? 이봐, 움직여봐. 죽은 거 아니야?
이건 피규어예요. 당연히 안 움직이죠.
뭐? 피규어? 가짜라고?
이런, 많이 놀란 것 같네요. 어, 설마 처음부터 진짜 귀신풍뎅이라고 생각한 건가요? 에이, 이토 씨라면 사진 속 귀신풍뎅이가 피규어라는 걸 알아볼 줄 알았는데 설마 진짜 못 알아본 거예요? 아니죠?
아! 이 사기꾼 녀석! 내 대왕 귀신 풍뎅이 내놔!